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사람의 외모를 표현하는 형용사를 많이 배웠어요. 같이 복습해요. 먼저 신체. 음, 어떤 형용사를 사용할 수 있죠?
음, 胖,瘦,
어, 맞아요. 你很瘦，我很胖. <laughs> 음, 키, 어, 머리카락은요?
长,短,
음, 키는요?
음, 大,
음, 아니에요.
어, 高,
네, 그리고
음, 短,
틀렸어요.
어, 아, 矮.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한국어랑 많이 차이가 있어요, 이거는.
네, 맞아요. 키는 个子很高，个子很矮. 음, 눈은요?
음, 어, 大, 小,
음, 입,
大, 小,
코?
大, 小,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음?
高, 低.
맞아요.
아,
그거 더 정확해요. 중간은 어떻게 말할까요? 자, 여기 보세요.
어, 不大也不小，不高也不矮，不胖也不瘦。
오, 잘했어요. 병, 성조 다 맞아요. <laughs> 자, 오늘 미션이에요.
네. 한국 스타의 외모를 선생님에게 설명해 보세요.
음.
선생님이 알아맞힐 수 있다면 통과합니다.
네, 연예인을 설명해봐요.
어, 너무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해봐요.
음, 어, 누가 있지? 아, 한국에 진짜 유명한 연예인 있는데 선생님도 아실 거예요.
좋아요. 제가 물어볼게요. 음, 她是女人吗？
是，她是女人。
嗯，她身材好吗？
她身材很好，嗯，个子很高，特别秀。
嗯，她是长头发吗？
她的头发很长，
嗯，她的脸小吗？
嗯，还可以，不大也不小。
嗯，她的眼睛大吗？
嗯，她的眼睛很大，鼻子不高也不低，哦，嘴也不不大啊，嘴不大也不小。
음, 음, 제가 안 물어봤는데? <laughs>
她特别漂亮，很多人喜欢她。
누구지? 제 생각은 대부분 연예인들은 다 그렇게 생겼어요.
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他的身材很好，嗯，个子很高，呃，特别瘦，头发很长，嗯，脸不大也不小，嗯，眼睛很大，鼻子不高也不低，嘴不大也不小。
음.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알았어요. 바로 저죠.
아, 아니, 제가 말한 거는 한국 유명한 연예인이에요.
<laughs> 근데 사람들이 저보고 전지현 닮았다고 그러는데 안 그래요?
제가 말한 게 전지현이에요. 근데 아, 좀 닮았어요. 좀 닮았네요.
<laughs> 오케이, 통과!